새로 나온 책과 요즘 인기 있는 화제의 책을 알아보는 시간, 한 권의 책. 오늘도 김성신 출판평론가와 함께합니다. 평론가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어떤 책 소개해 주시나요?
네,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마지막까지 우아하게라는 제목의 책입니다. 원현정 씨가 지은 책인데요. 어, 우리는 늘 이 죽음이라는 것을 어, 직접적으로 또 때로는 간접적으로 이 경험하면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. 이 죽음이라는 사건 앞에 우리는 대담해지고 싶기도 하고 또 때로는 위로받고 싶기도 하지만 사실 이 죽음이라는 것을 두고 우리가 어떤 뭐 해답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. 이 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 우아하게라는 제목을 가진 이 책은 이 죽음이라는 주제를 딱딱하지 않은 수필로 풀어낸 그런 책인데요. 어, 이 책의 저자인 원현정 씨는 어, 여러 번의 이 상실을 겪으면서 이 죽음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관심을 이어가서 어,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 죽음 교육 지도사라는 좀 생소한 이름의 이 자격증, 이런 자격증을 따고 이 계속 죽음학 공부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이 책은 저자의 그 가슴 아픈 어, 실제 경험과 아픔이 잘 녹아있는 그런 에피소드에서부터 또 죽음을 준비하는 태도, 또 자세, 뭐 두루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. 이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, 사랑하는 사람들, 또 소중한 사람들의 죽음을 잘 받아들이고 애도할 수 있는 바로 그런 통찰력을 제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. 어, 우선 여기서 책의 한 대목을 좀 읽어보고 어, 설명 계속 이어갈까 합니다.